자, 네이버랑 좀 비교를 하겠습니다. 뭐 네이버가 잘하고 카카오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 얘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네이버 창업주인 이해진은 자기의 지분 말고는 네이버나 계열사의 지분이 전혀 없죠. 그리고 답변 해주셔야죠. 안 들리나요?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이버 이해진은 본인만 네이버에 지분이 있고 나머지 계열사는 가족 지분이 전혀 없어요. 그죠? 근데 이제 같이 플랫폼 기업으로서 기존에 우리나 재벌과 대기업과 성장 궤도가 다른 카카오는 그렇게 지분이 꽤 있습니다. 큐브홀딩스를 비롯해서 이걸 좀 개선할 생각이 있나요? 안 그러면 이대로 갈 생각입니까?
이거는 이미 2007년도에 카카오에 투자해놨던 거라 사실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못 찾겠습니다.
네.
사실 저도 정리하고 싶었는데,
정리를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다.
예, 그래서 최근에 K큐브홀딩스는 전면적으로 사회적 기업,
그러니까 정리할 의지는 있다. 정리할 의지는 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예, 이미 선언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요. 네이버는 네이버만 상장돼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네이버는 대부분 자회사가 네이버가 100% 소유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카카오는 카카오뱅크가 최근에 상장했고 카카오게임즈가 있고 카카오페이하고 카카오모빌리티는 상장 예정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카카오 주주들의 불만이 있어요. 주주 가치가 훼손된다라는 지적이 꽤 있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 주식만 갖고 있으면 앞으로 어느 회사가 상장이 되더라도 그 혜택을 다 같이 보는 건데, 오히려 카카오 주주는 카카오 주식을 갖고 있고 카카오의 자회사가 상장이 되면 주주 가치가 훼손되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우려가 있고, 최근에 주가 하락폭도 다른 것도 그 하나가 원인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런 그 카카오 주주들의 불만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사실 카카오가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자회사들한테 권한을 주고 투자를 유치하면서 좀 더 빠른 속도로 진행할 수 있었던 부분이 큰 몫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크게 사례가 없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카카오의 주가를 꽤 올리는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은 하고요. 최근에 카카오의 이런 사회적 비난을 통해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안타깝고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카카오는 카카오의 자회사들을 계속 상장시킬 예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예, 이미 투자를 받은 회사들도 있고 해서 일부는 그렇게 할 거고 일부는 아마도 지금 스타트업에 투자 놓은 회사들 이런 거는 회사의 미래 방향성이나 약간 글로벌 향이 아닌 회사는 많이 정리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묻겠습니다. 카카오가 국내 이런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이런 데 시장 지배력 강화를 위해서는 열심히 해왔는데 아까 우리 또 의원님들 지적했지만 해외 글로벌 진출은 너무나 미약하다. 근데 네이버는 라인이라든지 스노우라든지 웹툰이라든지 상당히 아주 의미 있는 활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해외 진출을 기하고 있고 해외 경쟁력도 꽤 갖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너무 카카오는 쉽게 돈 버는 거 아니냐. 국내의 시장 지배력만 강화시키고 그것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불공정 거래 행위가 충분히 의심된다. 이런 지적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해외 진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은 뭐 저도 네이버를 잘 알지만 네이버는 20년 된 회사고 카카오는 이제 10년 간 넘었고 약간 10년 정도 되니까 이제 사실 카카오가 돈을 벌기 시작하는 거는 정말로 2, 3년 전입니다.
예.
2, 3년 전에도 카카오가 생존할 수 있을지에 대할 정도 걱정할 정도로 어떤 회사고요.
예.
갑자기 회사가 이렇게 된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한 당혹감도 사실은 저희도 있고요.
예.
하지만 글로벌에 대한 거는 저의 꿈이자 어쨌든 모든 크루들의 직원들의 도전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준비를 계속 하고 있습니까?
근데
예. 진출한다면 어느 파트에서 제일 먼저 진출할 예정입니까?
지금 웹툰, 아까 얘기한 웹툰 쪽은 이미 일본에 나가서 1등을 지금 하고 있고요.
예. 네.
일본의 모든 업체들 다 제치고 1등을 하고 있고, 지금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북미 쪽에서도 공격적으로 회사도 인수하고 진출을 준비하고 이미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